분권화의 중요성을 봅시다. 이게 뭡니까? 국토의 분권화를 해야 돼요. 국토가 분권화되지 않으면 꽝인 거예요. 다시 어떤 놈이 나타나서 대통령이 된 다음에 그 놈이 또 뭐 뻘짓을 하면 다 넘어가는 겁니다. 이게 연방국가 체제를 갖추는 거야. 연방제 국가가 돼야 됩니다. 그 이 얘기를 지금 이, 이재명이 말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큰 걱정이에요, 내가. 그래서 조직의 분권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조직의 분권화라는 것은 누가 지시하고 명령하는 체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분권화는 명령 통제가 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되느냐? 합의에서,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합의의 민주주의 체제가 갖춰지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여기서 벗어나야 돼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모든 방식의 패러다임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개인화가 필요한 거예요. 자, 국가라는 조직은 연방제 국가로 하고 일반적인 조직은 분권화해야 돼요. 다 같은 말이에요. 연방제 국가가 된다, 합의민주주의가 된다, 이거 다 분권화를 말하는 거예요. 개인화한다는 것도 곧 개인이 독립된 자율적 주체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명령 받지 않고 자기 일을 자기가 알아서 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게 다 뭐야? 이니셔티브예요. 내 이니셔티브는 나한테. 나보다 직무의 무게가 많은 사람은 그 많은 이니셔티브를 스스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네트워크로 정보를 공유하는 겁니다. 뒷구녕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내가 설명하느냐? 이렇게 세 가지로 되었을 때 바로서 비로소 뭐가 실현되냐 하면 인간의 존엄성이 실현된다는 거예요. 이 바탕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걸 기반으로 이런 국토를 분권화하고, 그래서 분권화하면 연방제 국가가 되어서 연방국가가 되면 연방정부가 해야 할 일과 지방정부가 해야 할 일이 다, 다 달라요. 그리고 예산 그 재정 균등화 작업을 통해서 전국에 어디서나 다 비슷한 수준의 뭐예요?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독일처럼, 스위스처럼, 오스트리아처럼. 이렇게 독일어를 모국어로 쓰는 나라들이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야 우리가 남북 통일을 할 때라도 삼십 년 후가 될지 오십 년 후가 될지 이십 년 후가 될지 모르지만 북한도 연방제 국가로 만들어놔야 우리가 남한이 연방제 국가로서 통일을 향하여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서울에서 열차를 타고 저 그 뭡니까 유라시아 대륙을 지나는 이 침대 열차를 타고 한번 유럽을 갔으면 좋겠어요. 모스크바를 지나서 베를린을 지나서 파리를 지나고 마드리드를 지나서 저 리스본까지 쫙 기차 타고, 여러분 침대차 타, 타보신 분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나는 중국에서 침대차를 타봤어요. 좋습니다.
중국 침대 찬데도 좋더라고. 나 너무 그 대륙을 쫙 길림성에서 하얼빈까지 가는 이 대륙 만주 벌판을 가로지르는 저녁 때 타는데 아침에 떨어져. 좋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 일주일 걸리려나? 그거 계속 타고 가면 모스크바, 모스크, 모스크바까지. 제 생애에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꿈을 꾸고 있습니다. 저도. 죽기 전에 그 침대 열차를 한번 타고 유럽 여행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하하님, 네. <laughs> 우리 한번 같이 그게 되면은 이 대륙 횡단 열차를 타고 같이 한번 우리 건민내 회원들 모집해가지고 같이 유럽 여행하도록 합시다. 그거 하려면 빨리 연방제 국가가 돼야 돼요. 왜 남북 통일이 되죠. 남북 통일은 안 돼도 좋아. 그래도 마음대로 교류하고 이 열차 뚫어가지고 그 나갈 수 있어야 되잖아. 응? 근데 그 좋아요. 중국, 아, 중국이 아니라 그치, 중국이지. 중국 그때 침대 열차 탔는데 어우 좋더라고. 그거 이제 거기서 저기 뭐야 샤워도 할 수 있고 뭐 거기서 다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설만 하면은 뭐 좋죠. 자, 우리 헌법이 그렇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헌법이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이 멋, 멋진 헌법 제십 조를 보면 독일 사람들이 써놓은 헌법 독일 기본법 일 조, 인간의 존엄성은 건드릴 수 없다. 이것을 존중하고 보호하는 모든 국가기관의 뭐라고? 의무다. 똑같은 말입니다. 우린 길게 뭐 복잡하게 썼지만 인간의 존엄성은 건드릴 수 없다. 이것을 존중하고 보호해야 되는 것은 모든 국가기관의 의무다. 아시겠죠? 이런 나라가 곧 와야 되는데 내가 민주당이, 국힘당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민주당 의원들에게 조사를 해보니까 내가 뭐 저기 영상인가? 영상에서 본 것 같은데 삼선 이상 의원들은 검찰 해체하면 안 된다고 하는 게 많아요. 민주당에 아직도 검찰 해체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 말입니다. 미친놈들 아니에요?
자, 이제 그래서 윤석열과 한덕수를 통해서 배워야 할 것들이 있는데 우리 배워봅시다. 윤석열, 조희대, 지귀연, 심우정 등을 통해서 한국의 법률가들이 어떤 존재인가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뼈저리게 느꼈을 겁니다. 한덕수, 한덕수, 최상목, 추경호 등을 통해 한국의 모피아들이 어떤 인간인지, 인간 말종이라는 것을 확연히 알게 됐죠. 우리 <clears throat> 판검사들과 모피아들이 짜고 치는 고스톱을 했다는 것이 지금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 이, 이놈들이 서로 짜웅한 거예요. 이놈들이 서로 짜웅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예요. 그래서 보수를 참칭하는 국힘당 사람들이 어떤 종류의 패거리 집단인지 우리가 다 알게 된 거예요. 얘네들이 짜웅하니까 무시무시한 범죄 집단이 생겨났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인간의 존엄성은 간데 없어졌어요. 헌법 제십 조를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헌법 제십 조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가진다. 자, 그래서 이 헌법 제십 조는 분권화된 자율적인 네트워크 조직으로 일하는 것을 명령한다는 거야. 이렇게 헌법 십 조를 <clears throat> 실행하려면 분권화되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건 조직 설계의 제일 원칙이에요. 조직 설계의 원칙의 제일이 뭐라고? 분권화. 두 번째가 자율성. 세 번째가 네트워크. 분권화되지 않고는 자율성이 일어날 수가 없고, 자율성이 없는데 네트워크가 될 수가 없어요. 패거리가 되지. 그러니까 다 노 경영체제로 빨리 돌아서야 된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도 민주당 국회의원들도 뭐 정책위 의장하는 진성준이라는 놈도 이걸 모른단 말이에요. 이게 조직 설계의 기본 원리를. 내가 이, 삼 년을 이 동영상으로 강의를 해왔는데 이걸 모르고 있다는 거야. 돌아버리겠어요. 이거를 저 이재명도 보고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좀 보라고 전달해 주세요. 자, 제 강의는.